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현승일이 왔습니다. 그렇죠. 네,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가 현승일이라는 팀이고요. 네. 저희가 데뷔한 지 2년 됐습니다.
네, 횟수로 네네 2년 됐어요.
횟수로 2년 됐고요.
예.
날짜로는 어떻게 됐죠?
100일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공연을 얼마 만에 하는 거죠?
한 50일 만에.
50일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로 어색해요, 지금. 어색하지만, 자, 인사를 해야겠죠. 자, 준비됐나요? 자,
현승일 인사하겠습니다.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현승일이야.
네, 정말 오랜만에 하니까 미치겠네. 네, 자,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자, 각자 팀에서 맡은 역할.
네.
자, 대현 씨 어떻게 되죠?
네. 저는 현승일에서 거대한 몸집을 맡고 있는 현이에요.
네, 몸집을 맡고 있는 대현 씨.
네.
자, 호승 씨.
네, 저는 현승일에서 총집을 맡고 있는 승희야. 예.
네, 총집을 맡고 있는 호승 씨. 저는 저희 팀에서 시집을 맡고 있는 1위라고 합니다. 시집 정성일이고. 자, 호승 씨 분위기 이상해지는데 빨리 만두 빨리.
자, 우리 만두만두를 배워볼 건데요. 자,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만두만두 할 거예요.
예.
만두만두 해주세요 하면 여러분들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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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한 손이 남으시는 분들은 해주시고 정 그렇다 싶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해주시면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말을 차마 못하는데 이거랑 같이 함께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이 춤도 다 보고 있으니까 꼭 따라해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이렇게 흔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연습 때만 하시고 그 다음에 찍으세요. 그러면 자, 나 이거 장관을 꼭 보고 싶어서 그래요.
자, 해볼게요. 시작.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와, 다 오, 오, 감사해요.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가볼게요.
자, 시집을 좋아하는 저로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자, 손 한번 내밀어 주시겠어요? 손 앞으로.
예.
자, 원을 크게 한번 그려주세요. 예. 저희를 좋아하는 만큼, 저희를 좋아하는 만큼 크게.
예.
그죠? 그걸 뺀 나머지만큼 저희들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와! 쿤만투 콜롬비아 팁스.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쿤만투.
자, 여러분들 만두 만두 꼭 따라해주세요. 1, 2, 7 다 저희 끝에도요. 아시겠죠? 자, 아니면 저희 찍어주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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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1, 2, 7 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이, 곰 좋다.
자, 듣고 싶었어요. 멘트 듣고 싶었어요.
자, 이번 곡은 우리의 메인템하고 미오 프라텔로 대연대요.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천사
아, 이거 못하겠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한번 뭉치시죠. 아, 오랜만이네요. 1년 1년이 무섭죠?
진짜 예, 장난 아닙니다.
햇수로 2년
가볼까요? 2년째 예. 가보겠습니다. 호흡으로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알아요? 알아요? 딱 모르지, 모르지. 자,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 발을 자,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이거요? 이거 뭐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승현이 형, 우리 제이 형이니까 다 같이 말 듣는 걸로 해요. 다 같이 말 듣기로 해요. 자, 이쪽 발로 크게 원을, 그러니까 이 원 대신 이 원이 들어간 거예요.
이러다 바지 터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조금 창피하겠죠?
아, 그러겠네.
바지 한번 터졌으면 좋겠다. 시원하게 웃음 드리게. <laughs> 자, 갈게요. 아, 웃음을 시원하게 드리고 싶어서. 하지만 안 터지지. 자, 가요. 자, 갈게요. 자, 시작. 원 동작 점프. 자, 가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